안녕하세요. 썬더아빠입니다. 어버이날, 어린이날 잘들 보내셨나요? 예. 저도 한 며칠 쉬면서 썬더랑 실컷 놀았습니다. 네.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전에 이미 피드백이 있었죠. 어린이집에서 아이가 시야가 많이 확장된 것 같다. 뭐 더 많이 좋아진 것 같다. 인지도 올라간 것 같다. 뭐 이런 피드백들이 계속 있었고, 늘 빠지지 않고 있던 피드백 중에 탐험, 탐구, 탐색 이런 단어는 뭐 항상 들어가 있었거든요. 이제 엄마는 그걸 왜 못 봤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보이더라고요. 제가 이제 이 며칠 동안 썬더랑 놀면서 관찰을 많이 했는데, 남자가 보는 눈은 또 다른가 봐요. 이제 엄마랑 그 시각이 정말 많이 확장됐어요. 예. 애가 뭐라고 그래야 되지? 그 호기심이라고 해야 되나? 뭐든지 다 만져봅니다. 이제 제한된 게 없어요. 이제 제한되지 않고 그냥 다 궁금해하고 다 만져보고 다 탐구하고 탐색하고 다 합니다. 예. 자기 손에 안 닿으면 집안 구석구석 다 돌아다니는 거죠. 하나하나까지. 자기 손에 안 닿으면 와서 제 손가락을 자꾸 끌고 갑니다. 끌고 가서 저거 뭐야, 저거 줘. 이런 제스처를 취해요, 지가. 그렇게 하나하나 다 보려고 해요. 예. 이게 무슨 반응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호기심이 많아졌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 관심사가 다양해졌다고 해야 될 수도 있고요. 그러면서 오히려 이 미디어에 대한 관심도는 떨어집니다. 저희는 그냥 애가 보고 싶어 하면 틀어주는 편인데 하루 뭐 한두 시간은 그냥 틀어줍니다. 예. 잘 안 봐요. 봤던 거 계속 보여주면 특히나 이 썬더 프로젝트 실패입니다. 예. 재방송 시켜주면 안 봅니다. 예. 안 보고 다른 거 해요. 막. 뭐 큐브 놀이를 한다든지, 그 고무줄 있어요. 썬더 가지고 노는 고무줄이 있는데 고무줄 놀이를 한다든지 다른 쪽으로 이제 관심을 돌립니다. 예. 오, 희한해요. 하여튼 그러고 있어요. 예. 그러고 그 뭐지? 그 비누방울? 그 딸내미들이 썬더한테 이 비누방울 놀이를 해준 적이 있어요. 예. 근데 그 뒤로 비누방울 놀이를 되게 좋아합니다. 그리고 비누방울 그 부는 그 뭐라 그러지? 비누방울 그 기계를 어디 한쪽에 놓으면 썬더가 그걸 가져옵니다. 가지고 와서 이거 불어줘. 같이 놀아줘. 약간 요런 게 생겼어요, 이제.
이 사회적인 활동이 되게 확장된 거라고 저는 봅니다. 예. 혼자서 뭘 안 해요, 이제. 자기 탐구 탐색할 때만 집중해서 하고, 자기가 할 수 없는 건 엄마한테 가든 아빠한테 가든 누나한테 가든 선생님한테도 마찬가지겠죠. 예. 이 사회성 확장이죠, 이제. 발현은 저희가 사회성 발현은 2월에 했는데, 이게 확장이 이제 관찰되는 거예요. 요게 이제 지금 일단 기분이 너무 좋았죠. 예, 연휴 내내 이것 때문에 기분이 되게 좋았는데, 자폐는 이제 끝났다. 자폐 스펙트럼은 아니다, 이제 더 이상. 기존의 제 입장이었죠. 예, 우리 썬더는 자폐 스펙트럼은 치료가 됐다. 사회성 발현하면서 스펙트럼은 치료고 지금은 발달장애 상태다. 여전히 이제 호명 안 되고 바로 안 되니까. 예. 이전에 착각했던 적도 있었지만, 야, 이거 호명되는 건가? 발화하는 건가? 뭐, 연결되는 건가? 막, 저 혼자 막 착각해서 막 그런 시절도 있었어요. 몇 달 전에는 막 혼자 좋아가지고, 업돼가지고, 안 됩니다. 여전히. 여전히 안 되는데, 그거는 발달장애죠. 예. 자폐 스펙트럼하고는 무관합니다. 예. 무관한 증상이기 때문에 썬더는 더 이상 ADS가 아니다. 발달장애 상태다. 그리고 이 발달장애는 시간이 지나면 해결된다. 왜? 그런 충분한 몸 상태이기 때문에 시간이 해결해 준다. 그리고 그런 기조도 있습니다. 예. 썬더 그냥 호명은 안 되지만 썬더 시각 안에 가서, 이 썬더가 바라보는 그 시각 시야 안에 가서 썬더야 아빠 하고 하면 집중합니다. 예, 저한테 제 얼굴 쳐다보고 집중하고 저랑 교감을 몇 분씩도 할 수 있어요. 예. 이거는 아직 이 뇌 시스템 정립이 안 된 거죠. 예. 가능은 합니다. 예. 의도적으로 하면. 물론 의도적이지 않게 그냥 단순하게 뭐 뒤에 가서 썬더야 하고 부르면 절대 되돌아보지 않아요. 예. 그런 호명은 안 되지만 집중해서 할 수 있게 의도적으로 하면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그게 몇 분씩 이어진다는 거. 그리고 같이 노는 것도 가능합니다. 예. 마주보고 노는 게 가능해요. 썬더가 이렇게 폴짝폴짝 뛰는 게 있죠. 예. 우리가 자폐 증상이라고 하잖아요. 예. 상동행동 뭐 이런 얘기 하는데, 폴짝폴짝 뛰는 행동 왜 저러지? 못하게 하고 눌러주고 뭐 전에는 이랬죠. 예. 이번에 제가 같이 뛰었어요. 예. 폴짝폴짝 뛰고 있는, TV 보면서 폴짝폴짝 또 뛰고 있더라고요. 그 앞에 가서 썬더 손잡고 같이 폴짝폴짝 뛰었습니다. 그랬더니 애가 제 눈을 봅니다. 예. 제가 같이 손잡고 폴짝폴짝 뛰는 내내 제 눈을 응시합니다. 웃으면서. 우리가 상동행동이라고 하면서 뭐 못하게 하고 뭐 막 차단하고 이러잖아요. 속상해하고 어른의 기준으로 그게 틀린 걸 수도 있어요. 예. 아이의 기준으로 맞춰주는 게 맞는 걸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예를 들면 뭐 자동차 줄 세우는 아이. 자동차 줄 세우면 어떻게 하죠? 일단 속상해 하면서 못하게 하고 자동차 치우고 이러잖아요. 예. 이게 어른의 기준인 거죠. 예. 아이의 기준으로 보면 우리가 다르게 접근해야 될 수도 있어요. 장난감 가게 가서 장난감 한 자동차 한 20개 사가지고 와서 아이가 옆에서 줄 세우고 있으면 아빠도 옆에 가서 같이 줄 세우는 거예요. 예. 세로로 줄 세웠어? 그럼 아빠는 가로로 줄 세워야지. 네모나게 줄 세워볼까? 같이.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아이의 기준에서 접근해야 될 필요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이거를 이번에 제가 썬더랑 폴짝폴짝 뛰면서 느꼈습니다. 예. 우리가 치료라고 이름을 붙이고 뭔가 하고 있는데 이게 다 잘못된 걸 수도 있어요. 예. 다른 접근이 필요한 걸 수도 있어요. 그전 같으면 이렇게 어깨 누르고 못하게 안아주고 이럽니다. 예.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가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터치아이도 해당돼요. 예. 안아주고 이렇게 가슴 팍 눌러주고 막 압박시켜주고 그거 못하게 하려고 기존에는 그랬어요. 근데 이번에 같이 폴짝폴짝 뛰면서 보니까 얘가 겁나 좋아하면서 제 얼굴 응시하면서 다른 반응을 처음 보게 된 거예요. 이게 그전에는 막 안 좋은 생각만 하면서 볼 때 하고 지금은 애가 막 좋아지는 게 보이니까 이게 불과 제가 이전 영상이 얼마 안 됐을 거예요. 5월 초인가 그랬을 건데, 물론 이제 썬더를 만나고 온 지 근 한 달 가까이 됐기 때문에 중간 내용을 제가 모르죠. 이제 엄마는 그냥 맨날 똑같아 이러니까 이제 뭐 이렇게 잘 몰랐는데, 한 달 전이랑 지금이랑요, 천지 차이입니다. 엄청 많이 업그레이드 됐어요. 이 사회성이 확장된 거, 그리고 관심사가 정말 다양해진 거, 그리고 미디어에 대한 관심을 스스로 끊는 거. 스스로 안 봅니다. 예. 옆에 틀어놔도 뭐야 이거 봤던 건데 다른 거 합니다. 다른 거. 뭐 신기하더라고요. 스스로 다 하고 있어, 이 속에서. 이게 썬더가 하고 싶은 게 어떤 의미일까요? 썬더가 막 자의적으로 막 아니에요. 무의식적으로 뇌가 갈구하는 걸 하는 거예요. 예. 그게 발달이다. 그렇게 발달하는 것 같다. 이번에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예. 저희가 새우 추가했잖아요. 새우. 저녁마다 새우를 주는데 타우린? 이것 때문에 그래 더 좋아진 것 같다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죠. 예, 무리가 있는데 뭐 한 달 정도나 됐나? 근데 부정하진 않습니다. 예, 효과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부정할 수가 없어요. 예. 왜냐면 더 좋아졌기 때문에 식단에 추가한 뒤로. 이게 타우린 때문인지 아니면 새우의 다른 뭐 성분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특별히 변한 거 없이 그냥 추가만 된 거예요. 새우만. 식단에 고려해 보세요. 예. 저희가 제가 두부 얘기하고 이눌린 얘기하면서 식이섬유라고 하니까 야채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까봐 이제 요 얘기가 조금 하고 싶었으니까 짚고 넘어갈게요. 야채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 불용성 식이섬유 주면 안 됩니다. 수용성 식이섬유 얘기하는 거예요. 예. 다당 탄수화물. 오해하시면 안 돼요. 예. 다른 거 얘기하는 게 아니고 두부에 들어있는 수용성 식이섬유. 이눌린이 수용성 식이섬유예요. 예. 이게 좀 가수분해되면서 뭐 프락토 되고 뭐 이렇게 되는 건데, 사슬이 길기 때문에 이제 이눌린 쓰는 거죠. 대장 끝에까지 가니까. 오해하지 마시라고 짚고 넘어갔고요. 썬더가 자꾸 이게 너무 빨리빨리 좋아지니까, 이 언어나 호명이나 언어는 중요하지 않아요. 예. 이게 시간이 해결해 줍니다. 예. 이거를 지금 제가 언어치료 안 시키잖아요. 예. 언어치료, 뭐 놀이치료 이런 거 안 합니다. 저는 의도적으로, 예, 주입해서 이 뇌가 지금 막 정립해 놓은 걸 정립해 가고 있는 단계인데 이걸 흐트러 놓고 싶지 않아서, 예. 이걸 흐트러 놓으면 안 돼. 우리 엄마들 그렇게 하시라는 게 아니라 제가 그렇다는 겁니다. 예, 저희 썬더에 대한 제 기준인 거니까, 예, 제 생각이고.
스스로 만들어가고 있다. 예. 이제 뭐 언제 발화할지 모르죠. 예. 언제 발화할지 모르겠지만 언제가 됐든지 간에 스스로 발화하면 이제 그거는 발달장애도 끝나는 거다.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변연계의 공감화랑 체계화. 체계화는 이미 있었어요. 저희 썬더는 체계화 수준이 높습니다. 제 유전적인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오히려 너무 높아서 문제인 것 같아요. 예, 체계화가. 근데 공감화가 아예 없었다는 거, 이전에는. 그리고 올해 2월 달을 기준으로 공감화가 발현한 거죠. 이제 사회성이 발현한 거죠. 이제 두 개가 다 생긴 거야, 변연계에서. 그러니까 더 이상 이거 유지만 잘 시켜주고 식단 유지만 잘 해줘도 문제 없다. 이제 앞으로는 확장되고 있으니까, 확장이 이번에 관찰됐으니까, 스스로 확장시키고 있구나, 내가. 다 끝난 거예요, 이러면. 이러면 시간이 해결해 줍니다. 예. 무리만 하지 않으면 돼요. 아이가 지금처럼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고, 스트레스 안 받고, 소화 잘 되고, 아프지도 않고, 안 아파요, 요새. 예. 불과 작년 11월 몇 개월입니까? 5, 6개월 전만 해도 달고 살았습니다. 특히나 지금 이제 5월이잖아요. 4월, 5월 때는 이 눈병, 막 이렇게 빨갛게 막 충혈돼가지고 막 고름 나오는 거 있잖아요. 뭐라 그러지, 이거? 기억이 안 나는데. 작년에는 막 달고 살았습니다. 예. 이 시기에 감기, 콧물 막 줄줄 흐르고, 막 감기, 코로나, 목감기, 그냥 돌아가면서 다 걸리고, 장염 걸리고, 뭐 항생제 달고 살았어야 될 정도로. 안 아파요, 지금. 올해 들어서 감기 살짝 왔다 금방 사라지고, 또 뭐 있었지? 뭐 없습니다. 예. 안 아픕니다, 얘가. 이게 긍정의 신호예요. 이게 긍정의 신호. 애를 그런 상태로 이렇게 쭉 유지시켜 주니까 스스로 발달합니다. 스스로. 이것만 잘 알고 있어도 성공한 것 같아요. 예. 지금 뭐 이제 앞으로 어떻게 더 좋아질지 궁금할 정도로. 아니, 이렇게 갑자기 확장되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 이제 3개월 후에는 <laughs> 대체 여기서 얼마나 더 올라가는 거지? 이 짧은 시간에 불과 석 달 됐습니다. 사회성 발현. 불과 석 달 됐는데, 불과 지금 31개월이죠. 우리 썬더가 31개월인데 20개월까지 엄마를 못 알아봤어요. 너네 집 아줌마랑 우리 엄마를 구분을 못했다고요. 예. 불과 10달 전만 해도.
응? 근데 지금은 뭐 엄청나죠. 예. 저도 알아봅니다. 저도. 예. 저 알아보는 정도가 아니라 저를 인지를 해요. 예. 예. 저를 아빠로 인지를 하고 저한테 옵니다. 완전 달라진 거죠. 근데 그 정도가 아니라 사회성도 발현하고 확장되고 1년 만에, 1년 만에가 아니죠. 식단을 기준으로 하면 7개월 만이죠. 식단을 기준으로 하면 7개월 만에 정말 상상할 수 없는 발전을 이루었다. 식단만으로, 예, 식단만으로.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예. 그 흔한 보충제도 다 빼고, 예. 아무것도 안 하고 식단만으로 이게 가능하다. 물론 다 그런 건 아닐 거예요. 아이마다. 대충 한 20% 정도의 아이들은 선천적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아이들도 있고, 그래서 100%는 아니겠지만 대부분의 아이들은 식단만으로 단기간에 정말 많이 좋아진다. 그리고 그 발현점을 싹 맞춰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스스로 발달한다. 엄마는 유지만 시켜주면 돼요. 애한테 안 좋은 거 안 먹이고 좋다는 거 먹이고, 안 아프게, 스트레스 안 받게. 그러면 스스로 다 합니다. 그 뇌가, 뇌 속에서 얼마나 많은 일이 일어나는지는 제가 요새 뇌에 대한 것도 많이 찾아보는데, 이 뇌세포들이 정말 많은 막 일들을 하고 있어요, 머릿속에서. 예. 그걸 뭐 옆에서 우리가 뭘 해줄 수 있어요? 없어요. 의사가? 못해. 그걸 해줄 수 있는 건 그냥 뇌세포가 지들 스스로 하는 거예요, 스스로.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건 걔네들이 스스로 일 잘할 수 있게 최소한 방해는 하지 말아야지. 뇌가 정상 발달하려고 막 노력하고 있는데 쓸데기 없는 거 먹여서 막 독소 집어넣고 막 카제인 집어넣고 뭐 당 집어넣고 막 스트레스 주고 이런 방해는 하지 말아야 돼요. 이런 최소한 이건 최소한이에요. 최소한 방해는 하지 말자. 인간적으로 최소한 방해만 안 해도 반은 성공이다. 두 번째, 얘네들이 더 잘할 수 있도록 필요한 거 공급해주자. 그게 지방이죠. 예. 최근에 닥터쓰리 여러분들도 보시죠? 예. 우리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스펙트럼 부모님들은 의학 유튜버 몇 분하고 이제 발달 행동장애나 발달장애 이런 관련 유튜버 몇 분 필수적으로 보는 유튜브들이 있으실 거예요. 예.
닥터스리도 그 중에 한 분이죠. 예, 최근에 영상 올린 걸 봤는데, 이 뇌는 이제 이 70%가, 수분을 제외하면 70%가 지방이잖아요. 지방. 그 지방을 분석한 게 나왔어요. 지방의 50%는 오메가3랍니다. 예. 뇌 지방의 50%는 오메가3예요. 예. 그리고 25%는 콜레스테롤, 25%는 인지질. 인지질이나 콜레스테롤이나 뭐 같은 거죠. 예. 콜레스테롤에 인이 붙어서 <laughs> 인지질이니까. 그냥 다 기름 덩어리입니다. 기름 덩어리. 지방 반, 오메가3 반. 그러니까 우린 지방을 열심히 먹이고 오메가3를 열심히 먹여야 된다. 뭐 이런 아주 뻔한 그냥 결과가 나오잖아요. 예. 공급해 주는 거예요, 그거. 계속 케톤 대사 바꿔주고, 탄수화물 대사 잘 안 되니까 대사 바꿔주고 지방 공급해주고, 면역세포들 밥 잘 주고, 이눌린 뭐 부정적으로 보는 분들도 계시는데 양 조절 잘 하시면 돼요. 예, 먹여야 돼. 이눌린이 어려우면 프락토올리고당이라도 이눌린보다 좀 한 단계 낮은, 사슬이 좀 짧아요. 프락토가 더. 프락토를 주든지 아니면 다른 올리고당을 대체할 수 있어요. 예, 사슬들이 좀 짧고 그래서 그렇지, 안 받으면 대체품을 찾으면 됩니다. 예. 공급해줘야 돼. 어떤 식으로든 찾아서 공급해줘야 된다. 그렇게 해서 면역세포들 밥 잘 주고, 뇌에 필요한 거 잘 공급해주고, 불필요한 거 빼주면 스스로 발달한다. 예. 이거는 이제 뭐 식단을 강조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어요. 예. 이건 의무입니다. 의무. 저는 이제 정립합니다. 예. 식단은 발달장애뿐만이 아니라 자폐 스펙트럼뿐만 아니라 이제 뭐 ADHD도 마찬가지예요. 예. 같은 선상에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우리 썬더도 지금 이제 자폐 스펙트럼에서 발달장애로 한 단계 내려온 거예요. 예. 근데 여기서 좋아지면 뿅 하고 정상 발달 아니죠. 예, 제 생각에는 여기서부터 또 좋아지면 그 다음에 내려오는 게 ADHD라고 생각합니다. 예. 한 단계 더 내려오는 거죠. 이제 ADHD로. 이제 여기서 더 좋아지면 이제 뭐 완전 정상 발달로. 예. 물론 이걸 비정상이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게 약간 어떤 성향일 수도 있으니까. 예. 체계화가 너무 높아. 이번에 분석해 보니까 그래요. 예, 얘가 사물을 볼 때 다른 시각으로 봅니다. 저희 썬더가 보니까 나처럼 봐요. 나처럼. 자동차를 단순하게 붕붕 이게 아니고 이 바퀴의 원리, 이거 왜 돌아가지? 이거 누가 만들었지? 이 회사 매출은 얼마지? 약간 다른 쪽을 봅니다. 이상한, 이제 좀, 그게 이제 체계화가 너무 높으면 그런 게 있다 그래요. 예, 이제 제가 약간 그런 성향인데, 저를 닮아서 이제 그런 게 좀 높은 것 같긴 한데, 근데 그거에 빗대서 ADHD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물론 제가 또 노력해서 그것도 교정을 하겠지만 나중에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이렇게 단계적으로 내려올 거다. 계속 노력하면. 예, 오늘 뭐 이런저런 얘기를 좀 했는데, 이 식단은 의무예요, 진짜. 예, 무조건 해야 돼. 예, 의무적으로 해야 됩니다. 의무적으로. 내 아이가 자폐든 발달장애든 선천적이든 후천적이든 그런 거 상관없이 의무적으로 해야 된다. 그러면 뇌가 조금이라도 뿅 하고 정상되는 게 아니고 이전보다 나은 모습을 모든 사람이 공통적으로 얘기하잖아요. 이전보다 나아집니다. 가서 뭘 막 어디 끌고 다니면서 뭘 먹이고 뭘 막 시키고 해서 나아지는 게 아니에요. 예. 그거 우리가 자폐 인지하면서 멘탈 털리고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재산 털리고 이러는데 그런 것 때문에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예, 이걸 제가 장담하고 말할 수 있어요. 예. 집에서 하는 노력이 아이를 좋아지게 만듭니다. 다른 데에다 눈 돌리지 마세요. 그냥 관심 그냥 다 끊어버리세요. 그냥 돈 쓰고 시간 쓰고 그러지 마세요. 예. 집에서 물론 저희는 막 유기농 뭐 무항생제 이런 거 안 찾고 슈퍼 가서 그냥 진열된 거 사다 먹이는데, 우리 엄마 아빠들 그런 것도 막 무항생제나 뭐 유기농 이런 거 찾아갖고 하시면 더 좋을 수 있어요. 예. 저희도 이제 고려 중입니다. 바꾸려고. 예. 왜냐면 지금은 가게가 많이 안정이 됐어요. 예. 제가 이 배달일 하면서 돈을 생각보다 꽤 법니다. 예. 그래서 정말 힘들었었는데, 썬더 치료하면서 정말 힘들었었어요. 예. 없는 돈 막 영혼까지 끌어다가 막 하다 보니까, 근데 지금은 많이 안정이 됐어요. 가게가 많이 안정이 됐고, 그래서 이제 우리도 이제 좀 좋은 거 <laughs> 찾아 먹이자 해서 그전처럼 막 한 모에 5,000원, 6,000원 하는 두부라든지, <laughs> 예, 하여튼 뭐 이제 그런 건 나중에 또 뭐 얘기할 기회가 있으면 얘기하겠지만, 그렇게 좋은 거 찾아 먹이면 더 좋아질 수도 있어요. 예. 이제 뭐 그전에는 일단 급한 대로 마트 가서, 기존에 식단 하시는 우리 엄마 아빠들한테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신규로 진입하시는 우리 엄마 아빠들 당장 마트 가서, 예, 막 사다가 이렇게도 먹여보고 저렇게도 먹여보고 해서 아이한테 맞는 거 빨리 찾아서 빨리 식단 시작하세요. 예, 의무입니다, 의무. 정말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좋아져요.
이걸 안 해야 될 이유가 없어요. 예. 막 어려운 거 막 공부하지 마세요. 막, 예? 막 장비 사가지고 뭐 이것저것 해서 막 몇십 시간을 우리고 뭐 이걸 막 어떻게 이런 거, 이런 거 필요 없어. 당장 마트 가서 그냥 돼지고기랑 두부, 계란 이런 거 사다가 그거 갖고 만들어서 먹이세요. 거기다 버터 섞어주고 코코넛 오일 섞어주고 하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빨리 시작하세요. 빨리. 하루라도 빨리. 시간이 생명입니다. 속도전이죠. 속도전. 시간이 생명. 아이가 얼마나 빨리 시작하냐가 정말 예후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번에 이제 아주 기분 제가 지금 많이 up돼 있는데 오늘 토요일이라 이제 또 빨리 나가야 되는데 <laughs> 지금 제가 up돼가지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많이 제가 up돼 있네요. 기분 좋아서 그러니까, 기분이가 많이 좋아서 그러니까, 예, 이해해 주시고요. 빨리 시작하십시오. 예. 그러면 어제랑 달라진 오늘의 아이를 보게 될 거예요. 다른 건 나중에 하세요. 나중에. 뭐하더러 힘들게 그 버스 타고 다니면서 하지 마세요. 예. 집에서 만들어서 먹이는 거에만 신경 써도 다른 데다가 5천만 원, 1억 쓴 거 이상의 효과를 보게 될 거다. 예. 집에서 이것만 잘해도 1억 버는 거예요, 1억. 예. 이것만 잘해도. 예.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엄마 아빠들도 항상 아이들하고 이 관찰 잘 하시면 보이실 거예요. 예. 기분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